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절대값 에프엑스가 이 이하잖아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 이하 마이너스 이 이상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거는 어떤 함수냐면 지금 일, 이, 삼, 사에서 화살을 쏘는데 그 함수값이 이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안쪽에 대해서만 화살을 쏘고 이 마이너스 삼과 삼은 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런데 엑스원이 엑스투가 아니면 에프엑스원이 에프엑스투가 아니다. 쏘는 애가 다르면 맞는 애가 다르다. 이거는 일 대일 함수 조건이잖아. 매너를 지켜라. 그 말이지. 어. 그러면 이 범위 내에서 함수를 만들면서 어? 매너를 지키도록 하면 되는 거야. 어? 한 번 맞은 애를 또 쏘지 않도록. 자, 그러면 처음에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몇 가지예요? 다섯 가지지. 그 다음에 이는 몇 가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네 가지지. 그 다음에는 세 가지, 두 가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어, 계산을 해보면은 이십 곱하기 예, 육이니까 백이십까지 답이 사 번이 되겠네. 자, 어, 오백십이 번 다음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그런데 어, 지금 이게 x에서 x로의 함수야. 자, 그런데 일 대일 대응이에요. 아, 그러면은 한 번 맞은 애는 또 쏘면 안 돼. 자, 그런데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 x하고 에프엑스를 더하면은 홀수가 돼야 돼. 자, 그러면 어떤 두 수를 더했는데 홀수가 나왔다는 것은 어떤 수를 더했다는 거야? 그렇죠. 홀수 짝수를 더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x가 만약에 홀수라면 에프엑스는 반드시 짝수여야 하고 x가 짝수라면 에프엑스는 반드시 홀수여야 한다. 지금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x가 홀수라는 것은 여기서 이 일과 삼을 의미하는 거야. 근데 그 에프엑스가 짝수라는 건 요 일과 삼은 짝수를 맞춰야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 이 공역에서 짝수는 두 개, 홀수도 두 개, 이렇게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 일, 이건 홀수니까 짝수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럼 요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두 가지. 그러면 삼이 선택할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한 가지죠. 얘는 지금 매너가 있는 함수이기 때문에 일이 선택을 했으면 삼은 다른 걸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짝수는 또 반드시 홀수를 선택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 짝수인 이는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두 가지고 사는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다 해서 네 가지가 된다. 삼 번이네요. 이렇게 푸는 문제입니다. 자, x는 마이너스 삼, 영, 삼 이 정역인데 어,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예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는 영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거를 풀었으면 에프엑스하고 에프 마이너스 x가 이게 서로 같아야 돼요. 자, 그럼 이거는 뭘 의미하느냐? x에다가 삼을 넣어봐. 그러면 에프 삼은 에프 마이너스 삼 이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삼하고 마이너스 삼은 같은 곳을 쏘아야 한다. 어? 삼하고 마이너스 삼은 같아야 한다는 얘기는 어? 삼하고 마이너스 삼이 같은 곳을 쏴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마이너스 삼이 야, 우리는 마이너스 삼을 쏠 거야. 그러면 삼은 싫어. 나는 다른 데 쏠 거야. 할 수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삼이 결정하면 삼은 그냥 따른다. 그러니까 얘가 얘도 이렇게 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이 의미는 그런 의미야. 에프 삼과 에프 마이너스 삼은 같은 곳을 쏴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몇 가지야? 마이너스 삼은 세 가지죠. 이 셋 중에 아무거나 쏘는 거야. 그러면 삼은 따라서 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과 삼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세 가지예요. 그러면 영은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일까요? 영도 세 가지야. 이거는 지금 일 대일 함수 그런 게 아니에요. 어? 매너가 있어야 되고 그런 거 아니라고. 그래서 삼도 세 가지. 아, 영도 세 가지. 그래서 다해서 아홉 가지. 음. 자, 그래서 어, 이걸 이렇게 바꿔가지고 삼을 넣었을 때 에프 삼과 에프 마이너스 삼이 같다는 것은 삼하고 마이너스 삼은 같은 것을 쏘기로 한 거야. 어, 그러면은 요 둘이서 같은 곳을 결정을 하면 돼. 그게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개. 그 다음에 영은 뭐냐? 영은요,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도 영을 대입해보면 에프 영하고 에프 마이너스 영이 같다. 이건데, 마이너스 영은 원래 그냥 영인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영은 통제되지 않는다. 그냥 영은 아무거나 쏴도 된다. 자, 다음 함수에서 다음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f 동그라미 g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f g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면 이거는 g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라 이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럼 이제 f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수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어야 되죠. 그럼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구 더하기 일이 돼서 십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G 동그라미 에프이를 계산해보자. 이거는 지에프이예요. 자, 그럼 에프이를 계산을 하면 어, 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적용해야지. 그럼 이 규칙에 의하면 그냥 무조건 사가 나온다 이 말이야. 마이너스 일 이상일 때는. 그럼 이거는 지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사는 G에다가 X에다가 사를 넣으란 얘기야. 그러면 제곱해서 빼니까 십육 빼기 사가 돼서 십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계산하려고 하는 문제는 십 빼기 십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자, F가 다음과 같은데, 자, 에프 삼 플러스 F 서클 에프 삼 플러스 F 서클 F 서클 에프 삼을
와, 뭐야 저거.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럼 에프 삼은 F에 의해서 삼이 어디로 가느냐 이거지?
네.
삼이 어디로 가고 있어요?
일로.
일로 가고 있죠. 자, F 서클 에프 삼은 F, 에프 삼이잖아요.
네.
근데 방금 에프 삼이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에프 이를 의미하는 거야.
이, 이,
그러면 F에 의해서 일은 이로 가고 있죠.
이, 네, 네.
자, 그러면 F 서클 F 서클 F, F가 세 개짜리지?
F, F,
그럼 이거는 F, F, 에프 삼 이렇게 되는데 지금 F 두 개짜리가 얼마로 갔어요?
네. 이, 그럼 이, 사.
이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이가 된다는 얘기잖아.
네.
그래서 이게 에프 이가 되는 거야. 그럼 F에 의해서 이는 어디로 가요?
사.
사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어, F를 계속 갖다 붙이면은 그 나온 결과를 다시 보내면 되는 거야. 처음에 한 번 가면 삼이 일로 갔어. 그 다음에는 이를 이로 보냈어. 그 다음에는 이가 사로 갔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된다고. 그래서 얘는 이고 얘는 사니까 더하면 네, 칠이 나오겠죠.
십.
자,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고 h circle gx는 칠 엑스 마이너스 육일 때 h circle g circle 에프에이는 마이너스 육을 만족시키는 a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네.
함수의 합성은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괄호를 이쪽으로 옮겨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거를 h circle g circle F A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네.
여기 있던 괄호를 이렇게 옮긴 거야.
네.
그럼 이거는 h circle g F A가 되죠.
네.
이거는 어, 이렇게 괄호를 해야 되는구나. 그럼 이거는 h circle G 에프에이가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였잖아.
네.
근데 에프에이니까 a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A, H circle G A 플러스 이는 여기 x를 a 플러스 이로 바꾸란 얘기예요.
네.
그래서 칠 가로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됩니다.
음.
그게 마이너스 육이 나온 거야.
어,
그러면 칠 에이 플러스 이가 영이 된다는 얘기지.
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
이건 좀 쉬운 것 같았는데 어렵네요.
자, 오백십칠 번 x에서 x로의 일 대일 대응이 있는데 에프삼 지는 일이고 다음 식이 성립할 때 에프이 플러스 지삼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어, 이거는 그 F하고 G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를 각각을 잘 구해본 다음에 그 답을 찾는 문제예요.
자, 지금 x에서 x로의 함수야. x에서 x로, x로의 함수. 그러니까 일, 이, 삼에서 일, 이, 삼으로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이제 완성을 시켜야 돼. 자, 그러면 처음에 에프 삼과 지는 같은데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F에 의해서는 삼이 일로 가는 거고, F에 의해서는 삼이 일로 가고, 그 다음에 G에 의해서는 이가 일로 가요. 그럼 나머지도 이제 화살표를 다 완성을 해서 계산을 해라. 그런 얘기야. 자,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조건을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G 동그라미 에프 삼이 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G 에프 삼은 이가 나오는 거야. 근데 F에 의해서 삼은 어디로 가고 있어요? 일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 에프 삼이 일이라는 거야. 그러면 지 일은 이잖아요. 그러니까 G에 의해서는 일이 이로 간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다 이제 추가해. 아, 일은 이로 가는구나. 이렇게. 근데 F하고 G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화살 한 번 맞은 애는 또, 또 맞추면 안 되잖아. 그럼 삼은 어디로 가야 돼? 삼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G는 완성이 됐어요. 근데 그 다음 조건식 F 동그라미 G는 이다. 그러면 이거는 에프지이가 이가 된다는 얘기인데, 자, G를 보니까 G에 의해서 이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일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에프 일은 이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F에 의해서 일은 이로 간다는 얘기예요. 어, 일은 이로 가는구나. 그럼 나머지 하나도 결정이 되는 거지. 이는 삼으로 가는 거야. 어, 생각할 거 따져보니까 별거 없는데 신기한 문제잖아, 그죠? 이런 거 시험에도 가끔씩 나옵니다. 자주 나오는 거야. 왜냐하면은 어, 그러니까 자주 나오는 거는 이것보다 조금 더 어려운 거예요. 뭔가 이렇게 하나는 어, 많이 생각을 해갖고 추측을 해서 찾아낼 수 있는 어, 그런 문제들, 그런 게 좀 나오고, 이거는 이제 시험 나오기에는 조금 쉬운 거예요. 그래도 원리는 비슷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에프 이 플러스 지 삼. 그러면 F에 의해서 이는 삼으로 갔네. G에 의해서 삼은 삼으로 갔네. 그래서 답이 B 나옵니다. 그럼 오 번이죠.
자, 어, 오백십팔 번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F 동그라미 G하고 G 동그라미 F가 같아지도록 어, A를 구하시오. 그랬는데 원래 원칙적으로는 함수의 합성에서 교환 법칙은 성립이 안 되잖아요. 어, 이거는 원래는 달라요. 그런데 특, 어떤 특별한 A를 사용을 하면 같게 만들 수도 있다. 그때 그 특별한 A를 구해달라 이런 얘기야. 그러면 이거는 그 F 동그라미 G를 구하고 또 G 동그라미 F를 또 구해가지고 이 두 개가 같아지도록 비교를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F 동그라미 G는 에프지엑스잖아. 그러면 에프지엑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는 이 F의 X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를 대신 넣으라 이거야. 그래서 A 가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가로 닫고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G 동그라미 F는 지에프엑스예요. 그런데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일, 어, 그러면 에이엑스 플러스 일을 여기 X자리에다가 넣으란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가로 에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그럼 이 두 개가 서로 같은 식이 되어야 한다는 거야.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마이너스 에이엑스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삼이 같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풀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마이너스 사니까 A는 이. 이렇게 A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백십구 번을 해봅시다. 어, 에프엑스에서 X로의 함수가 다음과 같고 지엑스에서 X로의 함수가 아, 지일은 삼인데 F circle G는 G circle F가 성립할 때 지이 마이너스 지사를 구하쇼. 자, 그러면 F circle G는 G를 먼저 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F를 가는 거지. 자, 그러면 어, 여기 F의 좌우에다가 아, G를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x가 또 있고 여기에서 g를 출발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보면 이게 F circle G가 되는 거죠. 네, 얘입니다. F circle G. 그 다음에 이제 G circle F는 F에서 출발을 해서 그 다음에 G로 가는 거예요. F로 갔다가 그 다음에 또 G로 가는 거지. 그럼 여기에다가 또 G를 하나를 추가를 해줘요. 그러면 G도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의 함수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지 일은 삼을 이렇게 적용을 해봅니다. 그럼 일이 이제 삼으로 갔단 말이야. 일이 삼으로 갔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일이 이제 삼으로 갔어요. 그렇죠? 어, 그런데 지금 이 F circle G하고 G circle F가 항상 같단 말이야. 무슨 얘기냐면 어, 지금 여기 G에서 출발한 거고 이건 F에서 출발한 거야. 그러면 지금 일이 출발해서 어디로 갔냐면 이에 도착했잖아. 그러면 F에서 일에서 출발해도 마지막에 이에 도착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사가 이로 가야 돼. 그러니까 여기 이, 이 두 칸에서 여기 두 칸에서 일이 출발해서 이에 도착했으면 이쪽 두 칸에서도 일에서 출발해서 이에 도착을 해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G가 사가 이로 가는 거니까 사가 이로 갔어. 그럼 여기서 이제 두 칸을 보면 사에서 출발해서 일에 도착을 했잖아요. 그럼 여기도 사에서 출발해서 일에 도착해야 돼. 그러면 삼이 일로 가줘야 돼. 그러면 여기도 삼이 일로 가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두 칸을 봅시다. 삼은 사에 도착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 삼도 사에 도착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는 사로 가줘야 되죠. 그럼 여기도 이가 사로 가줘야 된다. 네. 그래서 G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G랑 여기 G는 똑같은 모양이에요. 그러면 지이 마이너스 지사를 구하시오. 그러면 G에서 이는 사로 갔고요. G에서 사는 이로 갔지. 그래서 답이 이가 되겠네. 네, 답은 사 번이죠. 자, 오백이십 번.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삼, 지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인데 어, F circle G는 G circle F. 자, 이거를 만족시킬 때 지엑스의 그래프는 A에 관계없이 한 점을 지난다.
자, 그럴 때 네, 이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이 F circle G, G circle F를 계산을 해봐. 음? 그러면 F circle G라는 건 F G X야. 그럼 이거는 F G X는 A X 플러스 B야. 이거는 여기 X를 이걸로 바꾸란 얘기야. 그러면 이 가로 A X 플러스 B 플러스 삼. 그러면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삼. 자, 이제 지에프엑스를 구해보면 지에프엑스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에요. 그러면 여기 이 x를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바꾸란 얘기야. 그럼 a 가로 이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b. 그러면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게 같다고. F circle G랑 G circle F가 같다는 건 이게 서로 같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에이 엑스는 지금 이미 서로 같으니까 이 비 플러스 삼이 삼 에이 플러스 B하고 이게 서로 같아요. 그럼 여기서 어떤 식이 성립되냐면 B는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이다. 이런 식이 성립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엑스가 A에 관계없이 한 점을 지난다 이렇게 돼 있잖아. A에 관계없이라는 말이 나오면 A와 나머지 그리고 나머지는 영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B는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대입을 해요. 그러면 지엑스가 어떻게 되느냐? 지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A로 묶어줘. 그러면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식이 나온다고. 그러면 이게 A에 관계없이가 되려면 A하고 곱해진 애가 무조건 영이 돼야 돼요. 그럼 이게 영이 되려면 X는 얼마야? 그렇죠. 그럼 여기가 영이 되잖아. 그럼 뭐가 남아? 마이너스 삼이 남지. 그게 y 값이야. 그래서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답을 구하는 거예요.